안녕하세요. 저희는 chemistry의 chem과 색을 바꾸는 카멜레온을 합친 CHEMeleon 팀입니다. Electrochromism, 즉 전기 자극으로 색이 변하는 현상을 탐구해 보았는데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지? 개방감을 위해 통유리창인 건물들이 많아서 냉방비가 참 많이 나와. 오늘은 사생활 보호와 에너지 및 냉방비 절약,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electrochromic 창에 대해 설명해줄게. 딱 오 분 집중해봐. 안녕 얘들아, 일 교시 수업을 시작할게. Electrochromism은 전기변색 물질에 외부 전기장을 가했을 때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 그 물질의 색깔이나 투명도와 같은 광학적 성질이 가역적으로 변하는 현상을 말해. 이 현상을 관찰하기 위해 우리는 전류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술인 cyclic voltammetry를 사용했어. 시간에 따라 전압을 변화시켜 전압 전류 곡선인 cyclic voltammogram을 얻을 수 있어. 이 그래프를 보면 전압을 높일 때 산화 반응이 일어나 전류가 증가하고 다시 전압을 낮출 때 환원 반응이 일어나 전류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바로 이 피크들이 물질의 산화환원 반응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지점을 알려줘. 이 전극 시스템은 우리가 관심 있는 산화환원 반응이 일어나는 작업 전극, 작업 전극의 전위를 측정하기 위한 기준점을 제공하는 기준 전극, 회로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보조 전극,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어. 작업 전극에서 전자가 빠져나올 때 보조 전극은 외부 회로를 통해 전자를 받아줘. 이때 전해질 용액 속에 있는 이온들이 전극으로 이동해 전하의 균형을 맞춰주는 거야. 정의만으로는 설명이 와닿지 않지. 영상과 사진으로 전기변색 물질의 광학적 특성 변화를 쉽게 이해해보자. 세 가지 실험 모두 전도성과 투명성을 동시에 가진 아이티오 유리에 전기변색 물질을 스핀 코팅한 후 산화환원 반응을 일으켜 광학적 특성 변화를 관찰하는 방식으로 실험을 진행했어. 첫 번째 실험과 두 번째 실험에 사용된 전기변색 물질은 각각 피이디오티와 폴리아닐린이야. 하지만 아쉽게도 두 개의 실험 모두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광학적 특성 변화가 없는 것으로 관찰되었어. 전압을 높이면 강한 산화환원 반응으로 인해 광학적 특성 변화가 관찰될까 하고 시도했지만 변화는 없었어. 전기변색 물질과 전해질인 티비에이피에프식스가 맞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럼 마지막으로 광학적 특성 변화가 관찰된 엠이에이치피피브이를 사용한 실험 결과를 살펴보자. 우리는 관찰하고자 하는 변화가 가장 뚜렷한 전위 범위를 찾기 위해 마이너스 일에서 영 볼트, 영에서 일 볼트, 영에서 이 볼트로 전압 범위를 나누어 측정해봤어. 마이너스 일에서 영 볼트로 측정했을 땐 광학적 특성 변화가 없었어. 그리고 영에서 일 볼트로 측정하였을 땐 과산화가 일어나 투명색으로 변한 뒤 색이 돌아오지 않고 타는 현상을 보였어. 가역적으로 광학적 성질이 변하는 전압 범위는 영에서 일 볼트 뿐이었어. 전자가 빠져나가 산화되니 엠에이치피피브이가 주황색에서 투명으로 변했어. 신기하지? 다음 교시에는 색이 변한 엠이에이치피피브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자, 다시 시작해보자. 엠에이치피피브이 색 변화를 이해하려면 공액구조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 그렇다면 공액구조가 뭘까? 공액구조란 분자 안에서 이중결합과 단일결합이 번갈아 연결되는 구조야. 이 구조 덕분에 이중결합의 p 오비탈 간의 중첩이 잘 일어나 분자 내에서 파의 전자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또 공액구조가 긴 분자일수록 분자의 호모와 루모 사이의 에너지 간격이 좁아. 그때 에너지 간격에 해당하는 가시광선을 흡수하여 색을 띠는 거야. 그럼 엠이에이치피피브이가 색이 변하는 원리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자.
엠에이치피피브이는 벤젠고리와 vinyl기가 사슬형으로 결합된 반복 단위를 가져 평면성과 공액성이 뛰어나. 긴 사슬 구조 덕분에 HOMO-LUMO 간의 에너지 갭이 약 이 점 일 electron volt로 작은 편이야. 이는 가시광선 중 사백이십에서 오백팔십 나노미터 파장의 푸른빛을 흡수하는 값으로 남은 빛들에 의해 주황색을 띠게 돼. 지금부터 엠이에이치피피브이에 전압을 인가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게. 전압이 가해져서 산화가 일어나면 공액 상태가 부분적으로 끊어지고 전해질의 음이온이 결합해 평면성이 무너져. 그러면 p 오비탈 간의 중첩이 약해지고 전자의 delocalization도 줄어들게 돼. 결과적으로 HOMO-LUMO 사이의 에너지 갭이 가시광선 영역의 에너지보다 커져서 가시광선을 흡수할 수 없으니까 우리 눈에는 투명하게 보이는 거지. 자, 이렇게 엠이에이치피피브이가 평소에는 주황색을 띠다가 전압을 인가하면 투명해지는 원리를 알게 됐지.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사 교시야. 혹시 졸고 있는 건 아니지? 결국엔 엠에이치피피브이에서 전자가 빠져나가서 광학적 특성이 변하는 건데 전자가 어디서 빠져나가는지 궁금하지 않니? 그 위치를 한번 알아보자.
전자는 비교적 자유로운 파이 전자가 있는 이중결합에서 빠지겠지?
실제로 전자가 어디서 빠져나올지 알아보기 위해 분자 내부의 전자 밀도와 그 에너지를 양자역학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디에프티를 활용했어. 그리고 계산된 전자 밀도를 Mulliken population analysis 방법을 통해 해석함으로써 각 탄소 원자의 오비탈에 분배된 전자 밀도를 상대적인 수치로 나타냈어. 이를 Mulliken charge라고 표시했고 음의 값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전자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을 의미해.
그럼 여기서 씨원에 전자가 가장 많으므로 씨원에서 전자가 빠지겠지? 씨원에서 전자가 빠져나가더라도 옆에 있는 안정한 벤젠고리를 깨지 않을 수 있어서 유리해.
그리고 바로 옆에 bulky한 alkoxy 그룹의 영향으로 씨원의 주변 전자 밀도가 비교적 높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를 띠기도 덜 부담스러워. 이 자리에 전해질의 음이온인 피에프식스 마이너스가 붙어서 투명하게 되는 거지. 여기서 수업 마칠게.
지금까지 CHEMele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